아프리카 르완다 박숙경 선교사입니다. 밤새 비가 억수같이 쏟아져 설마 했는데 이른 아침부터 주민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분들이 이 비를 뚫고 산길을 걸어왔을 생각을 하니 마음이 또 아려옵니다. 미처 준비를 하지 못하고 있었던 우리는 서둘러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가족들이 와서 자리를 마련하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기 위해 1m 이상 간격을 두며 줄을 세웠습니다. 나눔을 하기 전에 기도로 시작하고 준비한 생필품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아이들과 그 가정들이 허기진 배를 채우고 코로나19를 이겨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나눔을 진행하였습니다. 생필품을 받고 집으로 돌아가는 그들의 뒷모습을 보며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야고보서 2장 15절에서 17절 말씀. 감사합니다.